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용인시 처인구입니다. 최근 용인시 처인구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 반도체 소식이 들리면서 향후 반도체 사업의 중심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올해 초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계획을 발표했었는데요. 삼성전자가 이곳에 이천사십이 년까지 삼백조 원 이상을 투자해 첨단 반도체 제조 공장을 다섯 곳 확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착공을 시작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처인구에 백이십이조 원을 투자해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반도체 공장을 건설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것으로 약 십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예상되어 용인시에서 가장 인구수가 적었던 처인구의 향후 인구수가 대폭 증가할 뿐만 아니라 부동산의 가치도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미 부동산의 가치가 점점 오르고 있어 처인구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또한 아파트값이 분양가의 두 배 이상으로 올랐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산업단지 개발에 따른 배후 신도시 개발 계획은 산업단지 내에 약 천구백 세대 아파트가 들어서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더 많은 세대를 수용해야 하므로 용담 저수지를 끼고 있는 사암리 일대가 배후도시로 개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단지로 인해 용인시의 교통편 또한 더욱 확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화성 양감에서 용인, 안성, 일죽으로 통하는 반도체 고속도로가 추진되며 이천이십이 년엔 수원, 용인, 성남, 화성시에서 지하철 삼 호선 연장 공동 추진을 발표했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용인 처인구 호재에 관해 설명해드렸습니다. 현재 처인구는 개발의 바람이 크게 불기 시작해 인구수와 아파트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발 호재가 많아서 투자하기 좋은 땅 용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보유분 매물로 평당 육십만 원대에 투자하실 수 있는 노른자 땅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용인 토지 매물과 부동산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 및 상담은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평택, 용인, 화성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